백스.
어? 백스.
백스. 백스.
빼고 왔어?
네?
빼고 왔어?
그럴 리가.
다들 얼굴 동글동글해.
커피 커피 먹을래? 커피 커피 먹어야지. 가기 전에 사제 커피 먹고 가야지.
어.
사제 커피 먹어야지. 법카로 사주나?
그럼. 네, 일부러 지금 마스크도 안 벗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봤을 땐 사실 잘 모르겠어.
네. 아, 이게 또 갑자기 찐 거라 또 잘 빠지는 살이라 괜찮아요.
응.
네, 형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야, 니랑 나랑 같다고.
아니 뭐 형 여기 삼겹살 있어 지금 여기.
아니, 네 얼굴을 봐.
여기 삼겹살 있다고요.
어? 아니, 이 얼굴을 보라.
마스크 안 돼.
진짜 동그랗다.
내 살 지켜. 머리수도 많은 것 같아.
비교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잘 먹어.
어, 맞다 맞다 맞다. 빡빡이.
내 친구 유명할 것 같아.
아, 나 엠자 탈모라서 안 돼.
시계 해놓고
국방소년단.
아, 행복해.
오늘 군대 가는 날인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행복해요.
시원섭섭합니다.
여러분들 위해 형들이 메시지를 남겼어요.
네. 누르면 돼요?
네.
집 떠나와 열차.
잘 다녀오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상무는 편해요. 훈련소가 문제지. 잘 갔다 오고 훈련소에서 밥 많이 먹고 김치 많이 먹고, 알았지? 파이팅!
상무 잘 지내는 비법 꿀팁.
감독님 말씀 잘 듣고 밥 많이 먹고 야식 많이 먹고 그러면 아주 잘 지내다 올 것 같은데.
몸 조심히 다치지 말고 잘하고 와.
잘 지내는 꿀팁 없습니까? 동생들?
냉동식품 조금만 먹으면 됩니다. 많이 먹으면 살이 너무 쪄요.
냉동식품 추천해줄 거 없어요?
아니, 추천해주면 안 돼요.
많이 먹으면 살이 너무 쪄.
군대밥 잘 먹고 가서 좀 철 좀 들고 다시 왔으면 좋겠어. 화이팅!
아니, 팁 없나요?
팁이요?
네.
그냥 시키는 거 잘하면 되겠는데.
선임들한테 이쁨을 받는
아, 아 그런 거 없고요. 그냥 거기서 시키는 거 잘하면 돼요.
자, 시키는 거만 잘하면 돼요?
네, 네.
이번에 안 그래도 얼굴 보고서 축하해줬는데 다들 뽑혀서 축하하고 군대 가 있는 동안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그동안 몸도 마음도 잘 추스려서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래서 잘 지내는 꿀팁 같은 거 없습니까?
그냥 시키는 거 잘 따라서 뭐 괜히 뭐 할 생각 하지 말고 그냥 시킨 대로 잘하고 거기서 잘 먹고 운동 잘해서 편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동식품 뭐 추천합니까?
민욱이랑 저번에 얘기했을 때는 민욱이는 뭐 슈넬 치킨 얘기하던데 뭐 그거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뭐든 맛있으니까 가서 뭐 이것저것 다 먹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아, 근데 크림 우동은 이렇게 칼로리가 천 칼로리가 넘거든요.
그거 그거 먹고 제가 bulk up 오지게 했거든요.
상무 체조도 얼른 배워가지고 함께 쳐주시나요?
아, 그거는 이제 저는 좀 빠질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했고 갔다 와서 건강한 모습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잘 갔다 와라.
어제 하루 봤었는데 너무 젊은 애들이어가지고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군대 잘 다녀오고 군대 갔다 오면 많은 변화가 일어나 있을 거니까 거기에 적응해서 같이 잘 어울려서 했으면 해. 잘 갔다 와. <laughs> 네.
감사합니다.
군대 별거 아니니까 즐기다가 왔으면 좋겠다.
어떻게 해야 이쁨을 받을 것 같나요?
제가 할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안 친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안 친합니다. 네.
군대가 그렇게 쉽거나 이러지 않다고 들어가지고 몸 조심하고 잘 다녀와요.
감사합니다. 형과 동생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짬밥 많이 먹으라고.
군대 꼭 가야 되는 거긴 한데 안 갔으면 좋겠었는데 너네 때문에 내가 지금 일을 하게 되었어. 그러니까 빨리 갔다 오렴.
아, 애들 막내들 없어가지고.
네, 나 지금 나 밑에야.
아,
완전 저 바닥이라고. 규태 바로 위라고 나. 나 그래서 일해야 돼 지금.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명밖에 없잖아. 나 일해야 돼.
화이팅!
화이팅!
필승. 아, 이 손이 아니구나. 오른손이구나. 필승. 건강하게 하고 남자가 돼서 돌아오거라. 나는 군대를 안 가지만.
그러면은 남자가 안 어.
저 남자 아니에요.
잘 갔다 오라고 한마디만 따볼까요?
군대 잘 가. 논산 잘 가. 논산 딸기 맛있어.
논산 딸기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진짜예요?
딸기는 안 먹어봤고 훈련하러 갈 때 논산 딸기 그 냄새만 맡아요. 하우스 옆에서. 아, 그 논산 딸, 딸기 몽쉘 있다.
몽쉘?
네.
논산 딸기 맛있나요?
논산 딸기는 안 먹어봤는데.
어, 몽쉘을 먹어봤어요?
몽쉘 먹어봤죠. 초코파이, 어? 초코는 거기 있는 거 다 먹어봤죠.
아,
아.
우리 한마디씩 형들한테 메시지 보내줘. 고맙다고 해서.
너무 고맙고요, 형들. 군대 훈련소 너무 가기 싫네요, 진짜. 덕분에 잘 갔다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들.
새롭게 시작하는 블루팡스 적응 잘해서 이번 시즌 조금 더 좋은 성적하고 내년 시즌 때 우리가 가서 힘이 되도록 할 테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형들 말대로 시키는 거 잘 하면서 잘 적응해가지고 군복무 잘 수행하고 전역하겠습니다. 형님들 운동 잘하고 이번 시즌 꼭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고 준용이 형 그 소고기 꼭 사주세요. 휴가 때 찾아갑니다.
일단 영상편지 잘 받고 이제 훈련소 끝나고 이제 상무 가서 형들 시키는 대로 감독님 말 잘 듣고 나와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상무에서도 이번, 이번 시즌 이제 형들 블루팡스가 좀 좋은 성적이 나도록 항상 응원을 하겠고, 저희가 이제 제대해가지고 갔을 때는 다섯 명 모두 이제 팀에 보탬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어서 이제 군복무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어제 잠은 잘 잤습니까?
아니요.
전 잘 잔 것 같아요.
저도 잘 잔 것 같습니다.
시간, 시간 없어서 안 자는 거.
나도.
나 솔직히 기대되던데.
기대된다고요?
상무도 아니고 훈련소.
어, 훈련소가 경영 캠프 같은.
난, 난 기대돼. 수료 때도 와요?
아니요? 아, 수료 때 좀 아니지.
와야지 그럼.
이제, 뭐, 이제 딱 여기까지만 챙기고 이제 안 챙긴다.
와.
그렇다 이거지.
아, 떠났으면 그만이다.
그거지.
서로 머리 깎은 거 어떻습니까? 잘 어울려요?
아, 뭐 다 괜찮은데?
다 인물이 훤해가지고.
그 상무 합격자 발표 나고 뭐 했는지.
오십오 분부터 기다리고 있었어.
저는 자고 있는데 난, 난 자고 있는데 엄마가 깨웠어.
아, 나 자고 있었는데 코치님 깨웠다.
야, 니 합격자 발표 나왔는데 아직도 자고 있냐고.
나는 자고 있는데 아홉 시 사십 분에.
그래서 일어나서 단톡방을 봤는데 우리 다섯 명 다 됐다길래 알겠다고 다시 잤어요.
와, 다들 자신감이 있었네.
나만 없었나 봐.
나, 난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형들 중에서 가장 보고 싶을 것 같은 사람 한 명만 뽑아주세요.
섭섭하네.
아니, 그건 아니죠. 다 보고 싶은데 무슨 그런 소리를.
안 보고 싶은 사람 뽑을게.
혹시 안 보고 싶은 사람 뽑아보자. 하나, 둘, 셋 하면 한 번에 얘기하기.
한 번에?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아, 잠깐.
안 보고 싶은 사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계속 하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신장호.
부모님들한테도 한마디씩 해봅시다.
군복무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시간을 헛되이 보내고 싶지 않다는 생각, 그리고 그래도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 뭐, 왜 웃는데, 왜, 왜 웃는 거예요?
항상 떨어져 지내고 운동을 하면서 계속 못 본 시간이 많았어서 아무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또 막상 이제 군대라는 데 가게 되니까 조금 이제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어, 가기 전에도 이제 엄마나 아버지가 많이 챙겨주셨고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건강히 몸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부모님, 부모님이 저보다 더 상무를 더 기대하시지만 이제 상무 가서 열심히 운동하고 나오면 이제 좀 더 성숙해지지 않았을까. 잘 다녀오겠습니다.
제가 장남인데 이렇게 군대 아들 보내는 게 많이 서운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건강히 잘 다녀오겠다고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말해서 잘 다녀올게.
이게 군대를 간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착잡한 마음도 안 들고 좀 그냥 기분 좋은 느낌인데 크게 걱정 없이 부모님한테도 걱정 없이 그냥 발전되기 위해 떠나는 여행이다. 금방 갔다 오겠다.
군대 들어갔는데 얼굴 못 봐서 좀 아쉽지만 제대하고 나서도 뭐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뭐 이번 휴가 때 살 찌운 거 다 빼서 다시 돌아올게. 잘 다녀올게, 엄마. 아빠. <laughs>
팬 여러분들한테 팔 개월 잘 기다려달라고.
저희 이렇게 다섯 명 군대 가게 되었는데 일 년 육 개월 잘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더 성숙해지고 더 멋진 선수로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이제 들어와서 시합도 많이 못 따라가고 했지만 이제 여기 상무 들어가서 나오면서 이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저희 없는 동안 블루팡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항상 묵묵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팬들 속에서 잊어버리기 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무 기간 동안 아예 못 보는 것도 아니고 이번 또 KOVO컵 대회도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어, 걱정하지 마시고 근무 잘해서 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응원해주신 많은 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상무라는 좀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까 돌아온 저도 그리고 지금 삼성화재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의
뭐야, 왜 왔어요?
아, 저 형들 이제 보내드려 왔죠.
아,
별로 안 멀잖아요.
당신의 미래.
네. 저는 머리 밀면 진짜 사람이 어우, 곧 보자.
네.
보면 경례할게 세게.
아까 훈련하다가 하품해도 되냐 물어봤는데 아빠가 하품하는 순간 대가리 바로 박아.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매너다리 보이지?
네, 됐어 됐어?
불려가지고 집까지 없는데 못
너 뒤 돌아.
그러니까.
나 들어간다고 했는데 이제. 나 내가 밀었어 집에서. 나도 내가 밀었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모자 벗은 거야.
아 싫어.
사이좋게 지내고요 여러분.
하늘이? 하늘이 제가 잘 챙길게요.
너 아! 성경 대신 이 형이 너무 괴롭혀요.
알겠습니다.
자, 우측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몇 명 빠진지 한번 봐봐요.
망했다.
지금 구독자 수 몇 명이야?
삼천이십 몇.
어?
삼천이십 몇.
삼천이십이면 못해도 이십 명 이상 나온다.
아 근데 진짜 어떡하지 나? 진짜 김우진 구자혁 없어서 어떡하지?
우리도 케미가 좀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내가 상무에 뺏겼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